자, 절대값이 있는 함수의 그래프를 이제 그려볼 건데, 여기서는 일단 절대값이 있는 함수가 y는 3x제곱 빼기 3, 요거의 절대값의 그래프를 그려볼 겁니다. 우선은 이런 걸 그리려면, 그러니까 절대값 있는 걸 그리려면 절대값이 없는 상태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y는 3x제곱 빼기 3의 그래프를 먼저 그려볼 건데, 일단은 요 빼기 3이 없는 상태, 빼기 3이 없는 상태, y는 3의 x제곱 그래프라면은 x축을 점근선으로 하고 0,1을 지나가는 그런 그래프가 나타날 거거든. 이런 형태로, 이런 형태로. 그런데 뒤에 이제 빼기 3이 붙었으니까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이동해서 0,1 지나가던 게 밑으로 세 칸 내려와서 0, 마이너스 2를 지나갈 거다. 그리고 점근선이 x축이었던 것도 역시 세 칸 밑으로 내려와서 점근선이 마이너스 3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프 절대값이 없는 상태를 그려보면은 여기 마이너스 3을 y는 마이너스 3을 점근선으로 하고 그래프가 이런 형태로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절대값을 씌우게 되면, 밑에다 이제 다시 그려볼게. 절대값을 씌우게 되면은 아까 음수가 나오던 것들, 예를 들어서 x에 0 넣으면 얘는 지금 0, 마이너스 2를 지나갔는데 x에 0 넣으면 여기 0 넣어보세요. 이 안은 마이너스 2지만 실제로 y 값은 마이너스 2가 나올 수가 없지. 아까처럼 일단 그려보면 점근선 여기 마이너스 3, 0,1을 지나가는 이런 그래프가 나올 뭐 대강 그려보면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가 나올 텐데, 이렇게 실제로 x에 0 넣었을 때 마이너스 2가 나올 수가 없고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2가 아니고 2가 나오게 되지. 2, 2. 0, x에 0 넣었을 때 마이너스 2가 아니고 2가 나오게 된다는 거지. 여기서 이제 우리가 단적으로 알 수 있는 것들은 바로 뭐냐면 절대로 이 y 값은 음수가 나오지 않는다는 거야. 왜냐하면 절대값을 씌운 값이 y가 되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x축 아래에 나오던 y 값들 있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 여기가 음수가 되던 애들이 전부 절대값 때문에 양수로 바뀐다는 것이, 밑에 있던 애들이 위로 올라간다는 얘기야. 그래서 y는 해서 전체 절대값이 씌워져 있는 함수의 그래프는 쉽게 말해서 x축 아래쪽이 전부 뒤집혀서 위로 올라가게 된다. 이것이 이런 모양으로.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것은 점근선 x는 y는 마이너스 3이 있었는데 얘도 이 그래프가 뒤집혀 올라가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내려가던 게 y는 마이너스 3 이 직선에 한없이 가까워지던 것이 위에서 똑같이 나타나면서 점근선이 여기에서 y는 3이 나타나게 되고 이렇게 가까워지면서 이쪽은 점근선과 관계없이 올라가는 모양으로 그래프가 나오게 된다. 그래서 지금처럼 지수함수의 그래프가 아니더라도 y는 해서 전체 절대값이 씌워진 경우는 생각을 x축 밑에 거를 위로 뒤집어 올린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